김경수 도지사의 최우선 정책은 경남 경제 극복이죠. 이를 위해 만든 것이 경제혁신추진위원회인데 오늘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. 이상훈 기자입니다.
경남 경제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경제혁신추진위는 도지사 직속기구로 방문규 전 기획재정부 2차관을 위원장으로 중소기업 대표 등 17명으로 구성됐습니다.
경기적인 요인 등 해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지혜를 또 짜내서 또 좋은 방안을 만들어서.
추진위는 첫 회의에서 경남 경제 전반적인 현황과 과제, 산업별 동향을 집중 논의했습니다.
지속적인 폐선이 증가와 무역 성장률에서 2017년부터 20년까지 발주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예정입니다. IMO에서 나온 환경 규제에 대해서 시장은 점점적으로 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.
동남권 자동차 부품 상장사의 1분기 순이익이 75% 줄어드는 등 중소기업 위기와 관련해서 기업체 부담을 줄여줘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.
시장 원리하고는 다르게 일방적으로 결정이 되면은 아예 고용을 회피해버리거나 아니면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.
김 지사는 실제 현장의 목소리를 구체적으로 담는 것이 중요하다며 때로는 정부의 전달 창구도 되겠다고 말했습니다.
지방정부가 뭘 도와드려야, 그리고 뭘 지원해야, 그리고 어떤 방향을 가지고 나가야 실제 경남의 제조업들이 혁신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 경제혁신추진위원회에서 처음에 방향타의 역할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
또 노동자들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는 방안도 함께 고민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한편 추진위는 김 지사 공약인 특별회계 1조 원 조성을 담당하며 새로 임명될 경제부지사는 부위원장을 맡아서 미래산업국과 경제통상국이 위원회 사무국 역할을 하게 됩니다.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.